은수 뭐 만들었어요?
꼬지.
우와.
이렇게
그랬어? 사람 어디다 놓을 거야?
이거.
그거 놓을 거야? 어디다?
이거.
거기다 놓을 거야? 은수야, 오늘 기도 누가 할까?
어저구야.
은수가 기도할 거야?
응, 한번 그자.
은수가 할 거야? 은수 따라해봐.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니. 그시다.
오늘도 지켜주시고
오다. 시크시크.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세게 하여서 하시다.
아빠도 코야.
아빠 좋아.
엄마 코야.
엄마 거야.
형아 코야.
엄마 하나 좋아.
응, 형아 코야.
한 코야.
누나 코야.
누나 거야.
은수 코야.
우조 거야.
할아버지 코야.
할아버지 거야.
할머니 코야.
할머니 거야.
모두 모두
모두 모두 사하게
코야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침에 이름으로 기도했다.
아멘. 아멘.
아멘.
아유, 잘했어요. 은수 최고.
오시고.